한국어 능력시험 1. 듣기. 아래 1번부터 30번까지는 듣기 문제입니다. 문제를 잘 듣고 질문에 맞는 답을 고르십시오. 두 번씩 읽겠습니다.
다음을 듣고 보기와 같이 물음에 맞는 대답을 고르십시오.
보기.
물을 마셔요? 물을 마셔요?
정답은 1번입니다. 1번. 학생이에요? 학생이에요? 2번.
책을 읽어요? 책을 읽어요?
3번.
우리 어디에서 이야기해요? 우리 어디에서 이야기해요?
4번.
공항에 어떻게 갔어요? 공항에 어떻게 갔어요?
다음을 듣고 보기와 같이 이어지는 말을 고르십시오.
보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정답은 3번입니다. 5번. 미안해요. 미안해요. 6번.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여기는 어디입니까? 보기와 같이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보기. 내일까지 숙제를 꼭 내세요.
네, 선생님.
다시 들으십시오. 내일까지 숙제를 꼭 내세요.
네, 선생님.
정답은 1번입니다. 7번. 어서 오세요. 뭘 드릴까요?
오렌지 10개 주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어서 오세요. 뭘 드릴까요?
오렌지 10개 주세요.
8번.
여기는 비빔밥이 맛있어요.
그럼 우리 비빔밥을 먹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여기는 비빔밥이 맛있어요.
그럼 우리 비빔밥을 먹어요.
9번. 이 구두를 신어보고 싶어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 구두를 신어보고 싶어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10번.
식사 후에 이 약을 드세요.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다시 들으십시오. 식사 후에 이 약을 드세요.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다음은 무엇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까? 보기와 같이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보기.
이 아파트에 살아요?
네, 5층에 살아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 아파트에 살아요?
네, 5층에 살아요.
정답은 1번입니다.
11번. 수미 씨, 오빠가 있어요?
아니요. 언니가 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수미 씨, 오빠가 있어요?
아니요. 언니가 있어요.
12번.
내일 시험이 몇 시예요?
2시예요.
다시 들으십시오.
내일 시험이 몇 시예요?
2시예요.
13번. 저는 농구를 좋아해요. 수미 씨는요?
저는 테니스를 좋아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저는 농구를 좋아해요. 수미 씨는요?
저는 테니스를 좋아해요.
14번.
그 가방 좋네요. 비싼 거예요?
아니요. 비싸지 않아요. 2만 원이에요.
다시 들으십시오.
그 가방 좋네요. 비싼 거예요?
아니요. 비싸지 않아요. 2만 원이에요.
다음을 듣고 가장 알맞은 그림을 고르십시오. 15번. 저 우산은 어디에 있어요?
저기 창문 밑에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저 우산은 어디에 있어요?
저기 창문 밑에 있습니다.
16번.
우리 15번 버스를 타지요.
네, 이 정류장에서 탈 수 있네요.
다시 들으십시오.
우리 15번 버스를 타지요.
네, 이 정류장에서 탈 수 있네요.
다음을 듣고 보기와 같이 대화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보기. 편지를 써요.
네, 형한테 편지를 써요.
다시 들으십시오. 편지를 써요.
네, 형한테 편지를 써요.
정답은 2번입니다. 17번.
민수 씨, 주말에 뭐 했어요?
드라마도 보고 집에서 쉬었어요. 수미 씨는요?
저는 일요일에 친구하고 수영장에 갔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민수 씨, 주말에 뭐 했어요?
드라마도 보고 집에서 쉬었어요. 수미 씨는요?
저는 일요일에 친구하고 수영장에 갔어요.
18번.
와, 김치찌개 맛있네요.
그래요? 우리 어머니한테 배웠는데 괜찮아요?
네, 맛있어요. 저는 요리 잘 못하는데.
저도 아직 잘 못해서 어머니한테 가끔 배워요. 다시 들으십시오.
와, 김치찌개 맛있네요.
그래요? 우리 어머니한테 배웠는데 괜찮아요?
네, 맛있어요. 저는 요리 잘 못하는데.
저도 아직 잘 못해서 어머니한테 가끔 배워요.
19번. 우리 이따가 수업 끝나고 영화 보러 갈래요?
날씨도 좋은데 한강 공원은 어때요?
좋아요. 거기 가요. 수업 끝나고 가면 시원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다음에는 영화 보러 가요.
다시 들으십시오.
우리 이따가 수업 끝나고 영화 보러 갈래요?
날씨도 좋은데 한강 공원은 어때요?
좋아요. 거기 가요. 수업 끝나고 가면 시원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다음에는 영화 보러 가요.
20번.
민수 씨, 인터넷으로 안 쓰는 물건 팔아봤어요?
네, 많이 팔아봤어요. 왜요? 뭐 팔고 싶은 거 있어요?
작은 책상이 하나 있는데 팔고 싶어서요.
그런 물건을 팔 수 있는 인터넷 사이트가 많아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다시 들으십시오. 민수 씨, 인터넷으로 안 쓰는 물건 팔아봤어요?
네, 많이 팔아봤어요. 왜요? 뭐 팔고 싶은 거 있어요?
작은 책상이 하나 있는데 팔고 싶어서요.
그런 물건을 팔 수 있는 인터넷 사이트가 많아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듣기 시험이 끝났습니다.